북향 짚어주세요.
아, 여기 그 아까 전에 설명해 주시 다시 한번 해주실래요?
지금, 네.
팀장님?
지금 일 호부터 십오 호까지가 북향 쪽인데요.
네.
지금 저희가 보시면 지하 사 층에 지상 육 층 건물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지하 사 층, 지하 삼 층, 지하 이 층은 일 층, 지하 일 층까지 주차장이고 일 대일 주차고요.
네.
상가가 일 층에 열한 개가 있고 전면 쪽으로 뒤쪽에 여섯 개가 있습니다.
네.
총 열일곱 개고요.
네. 네.
앞에가 삼십삼 미터 도로를 끼고 있어서요. 이쪽으로 전철 이제 예비 타당성 검토 중에 있고요. 네, 뒤쪽으로 보시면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남향 쪽에 해당되는데요.
네네네네.
이쪽으로 B타입이 열 개가 있고요.
네.
C타입 다섯 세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A타입 다 이쪽으로 십구부터 이십삼 호까지 A타입이고요.
네. 네네.
이제 상가 출입구, 주차 출입구, 오피스텔 출입구 이렇게 출입구 나눠지면서 뒤에는 여기 금색 다가구 가구가 있습니다.
아, 네, 뒤로. 네네.
그래서 여기는 십이 미터 도로를 끼고 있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 뭐 육 층 정도면 전망이 확 트여 있죠. 어디나 네.
그러면 상가는, 나머지 상가는 저 요쪽에 있는 건가요?
앞쪽에 있고 여기 뒤쪽에 여섯 개.
뒤쪽에 여섯 개.
네, 앞쪽에 십일 호까지, 뒤쪽에 십칠 호까지.
아, 이쪽에 있네요, 상가가.
네, 네, 이렇게. 네, 네.
아, 예.
십이 미터 도로기 때문에 특별히 바, 바로 막힌 먹방은 없습니다. 먹방은.
네, 네, 네. 그 막힌 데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여기 앞에 삼십삼 미터, 뒤로 십이 미터.
칠 미터. 네. 네, 지금 여기는 골든게이트, 어, 삼십사 평방미터 A타입입니다. 지금 여기 모델하우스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이 예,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아, 진짜
신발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열어보시면은 여기 지금 위에 보시면은 환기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신발을 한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게.
와야
그래서 이제 입구에서 들어가시면은 이쪽이
아, 이게 지금 limiting 한 거야. 처음에 했을 때 스페이스 자체가 적게 나와가지고.
지금 부엌이고요. 지금 보-, 요즘에, 요즘에,
네.
요즘에 유행이 약간 투 컬러로 지금 보시면 엘지 트롬 세탁기 구 킬로그램짜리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사이즈가 세트밖에 안 되니까 스페이스가 안 나잖아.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너가 이제.
여기 이런 인덕션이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이게 인덕션이 지금 약간 하이라이트로 나왔어요.
프리미엄 오피스텔가 나온다고. 여기 장식장 길에서 보니까
두부. 예. 이렇게 굉장히 컬러 자체가 굉장히 부, 고급스러운 컬러로 들어갔죠. 아이보리하고 약간 블랙 계열인데, 예, 블랙 계열인데 이렇게 싱크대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색깔로 아이보리 계열과 약간 블랙 계열로 해서 이게 냉장고예요. 냉동실이고요. 그래서 빌트인으로 이렇게 장처럼 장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에서 붙박이장으로 끝까지 이게 지금 냉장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색의 조화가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보실까요? 화장실로 들어가 보시면 네, 이렇게 자, 샤워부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프리미엄으로 나왔다라는 게 딱 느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자재 자체가 고급스럽게 타일부터 네, 여기 걸 조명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핀 조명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요것도 장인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 네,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이보리 계열로 되어 있고요. 이거 보면 이제 요거는 그 밥솥은 빌트인이 아니죠? 그리고 이거는 오븐, 오븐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따로 밥솥은 따로 하셔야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요즘에는 뭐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아, 열어볼까요? 예, 이렇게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명이 너무 예쁘죠? 이 책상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식탁, 그러니까 아일랜드 식탁이 지금 사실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에 있는 가구에 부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내고 닫고 할 수 있는, 예, 지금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책상 쪽이죠. 그래서 이제 컴퓨터, 예, 아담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색깔은 다 통일적으로 아이보리와 블랙 계열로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아트 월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아, 이렇게 티비 장식장하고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간접 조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 점 오 룸으로 해서 이쪽에 지금 그 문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네, 여기 가운데 주문이 세 짝 있는데요.
네네.
불투명으로 들어갈 거고 지금 미닫이로 열면 돼요. 네, 지금은 이제 어, 지금은 어, 어, 일부러 이렇게 돼 있어.
아, 미닫이로. 지금 이제 오픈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불투명으로 돼서 미닫이로 지금, 지금 저 정도 높이로 들어가나요?
어, 어, 불투명으로 돼서 미닫이로만 문이 세 개 들어갈 거예요. 세 짝. 어, 똑같이 지금하고 똑같이 그냥 세 개.
그러니까 지금하고 똑같이 들어갑니다.
어, 똑같이. 네.
네, 그래서 이, 여기는 이제 미닫이로 불투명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문이 들어갈 거고요. 공간이 분리되는 공간입니다. 일 점 오 룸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저는 이게 스타일, 이게 스타일러.
네, 이곳이 지금 스타일러입니다. 네, 스타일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스타일을 안 하신 분들은 여기 농이 들어갈 거예요. 그냥 일자형 농이 스타일러.
아, 그 스타일러를 선택하는 기준이 뭔가요? 그러면 뭐,
그냥 본인이 돈 내서.
아, 내서 스타일러를 내서 하려면 얼마나 돈을 더?
네. 뭐 전체적으로 하면 칠십만 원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어, 칠십만 원을 해서, 어, 그럼 뭐 저기보다 싼가요?
단체로 하면. 네. 네, 그렇죠.
시중보다?
주변에는 백십이만 원 정도.
이건 어떻게 해요?
네. 네.
아, 이렇게 터치해서, 네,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도 거의 지금 장이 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붙박이장
저쪽도, 저쪽, 네. 저쪽도 터치, 저기 한 터치하면. 아, 거기 노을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네. 네, 네. 네, 거기가 좀 다른 데하고 다르게 펴져 놓은 게 조금 층고가 대표님 좀 높지 않나요? 층고가 조금 높아요. 그래서 조금 쾌적하게 보여요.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이 다 길게, 네, 다 들어가고, 그래서 이건 이제 스타일러는 이제 옵션으로 지금 들어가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화장대, 뭐 세탁기랑 스타일러가 다 들어갈 거야. 네, 화장대 선택인데 돈 한 칠십만 원 내야 될 거예요.
지금 천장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 어디 어디로 여기 지금 저, 그 저기 여기 스타일 안 한 사람들은 저희가 농을 넣어준대요.
전체적으로.
그냥 회사에서 무료로 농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씩 한 자리에 넣어준대요.
롱 들어가고.
어, 네.